사단의 모든 세력들은 하나님 물리쳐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어둠의 영이 그를 짓눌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주님 그 앞에서 하나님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가호라 그를 둘러싸여 있는 더럽고 추악한 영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여호와의 가호라 떠나가라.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좋은 친구들 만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붙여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하여 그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고의 영이 없도록 하나님 넉넉함으로 채워주시고 교회의 재정도 하나님이 넉넉하게 채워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일을 감당하게 역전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하나님이여 아버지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주시고 머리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굵고 가는 눈으로 지켜주시어서 하나님이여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훌륭한 선생님께서 마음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주님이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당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건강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복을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시옵소서. 건강의 복과 믿음의 복과 하나님 주셔서 우리 다음 주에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치료하시는 주님, 치료의 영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이 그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어루만져 주셔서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회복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이들 말씀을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갈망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기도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셔서 주의 뜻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남의 축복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귀하여 주시옵소서. 친구의 배려하며 위하여
우리 하나님 주시옵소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clears throat> 팔십오 장입니다. 찬송가는 팔십오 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주 비할 데 없도다. 참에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말씀은 호세아서 사 장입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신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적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를 피가 피를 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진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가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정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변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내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달지 못하는 백성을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배아 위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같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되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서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호세아서 사 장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저지른 음란의 죄에 대하여 보다 더 구체적으로 책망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빼앗은 우상 숭배에 대하여 책망하면서 우상과 연합하여 이교도적 예배를 드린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것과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음행하도록 그릇된 길로 갈, 그릇된 길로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함을 가르쳐야, 가르쳐야 했던 제사장들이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그러한 그들의 죄악들에 대하여 심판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처럼 호세아 선지자, 호세아서 사장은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죄악을 언급하면서 음란하게 행할 수밖에 없었던 그 근본적인 원인으로 하나님과의 교통에서 오는 경험의 부족과 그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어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사장을 통하여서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어짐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호세아에게 계시하신 하나님께서 사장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을 명하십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신명기 사 장 육 절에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라고 말씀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하는 명령은 바로 이 쉐마의 시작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매일 이스라엘, 매일 광야에서 생활하는 이스라엘에게 일용할 양식을 하늘에서 내린 그 신령한 만나를 먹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처럼 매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근본적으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며 하나님보다 우상을 숭배하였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세상의 말들에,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고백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소리에 자기, 세상의 소리 그리고 자기 안에 있는 그 욕심에 더 귀를 기울였던 것이죠. 그 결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옳은 소견대로 행하며 영적인 음행을 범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이십삼 절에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율법을 잃어버렸고 우상과 연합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그러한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린 사무엘의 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를 듣기 위한 그 자리를, 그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어린 사무엘은 한나의 소원대로 성전에 바쳐졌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곁에 머물렀습니다. 듣기 위한 자리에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곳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한다고 계시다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나이트나 불법을 행하고 욕심이 난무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심판하시는 그리고 아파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음란과 음행에 대하여 책망하시면서 하나님은 그들이 그들에게 그들이 우상에게 드린 그 예배에 대하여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빼앗기고 음란에 물든 자리에 있었던 것이죠. 더욱이 올바른 제사를 드려야 할, 드려야 할, 그래서 백성들을 올바르게 인도해야 할 제사장들조차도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리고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들의 마음을 죄악에 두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죄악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로 혹여나 들린다 하더라도 그들이 어떻게 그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자리는 아무리 종교적인 형식이 있다 하더라도 그 어떠한 하나님의 능력도 발휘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는 마음이 죄악으로 붙들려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순종할 수도 없기 때문인 것이죠. 따라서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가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시인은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시인은 간절한 한 가지의 유일한 소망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곳, 그곳에서 평생을 살면서 거하기를 바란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탐심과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한 세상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자리, 들을 수 있는 그 자리에 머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향하여서 이 시대를 향하여서 마음이 어떠한지를 바로 알아 헛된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로 경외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를 우리의 평생의 소원으로 삼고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세상의 욕망을 따르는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 날마다 복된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